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씨네21의 주성철 기자라고 하고요. 예, 지금 영화 잘 보셨죠? 예. 다들 마음속에 뭐 여러 가지 생각도 하실 것 같은데요. 지금 뭐 밖에 와 계십니다. 지금 영화를 연출하신 한동욱 감독님 그리고 황정민, 곽도원 씨 자리에 모시겠습니다. 나와주시죠. 예, 그 사진이랑 이 플래시는 초반에 조금만 터뜨려 주시고요. 아무튼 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지금 제일 끝에 황정민 씨 계시고요. 지금 영화를 연출하신 한동욱 감독님 그리고 곽도원 씨 계십니다. 뭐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 예. 그 뭐 간단한 제가 질문 몇 개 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질문자분들에게 그 사인 포스터를 또 증정하는 시간이 있으니까요. 제가 처음에 질문 정말 조금만 드리고 나중에 그 객석으로 질문하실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뭐 황정민 씨부터 뭐 간단한 인사 말씀을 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.
네, 뭐 이렇게 저희 개봉 첫날 이렇게 GV 시간에 여러분들 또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예, 영화 뭐 이렇게 저희가 작년 5월달 5월 8일 날 시작했죠. 어버이날 <laughs> 날 시작해서 7월 초에 3개월 동안 군산에서 정말 열심히 이게 맞니 저게 맞니 <laughs> 서로 얘기하면서 열심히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찍었던 영화입니다. 아무튼 마음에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정성껏 저희가 찍었던 영화라 아무튼 재밌게 봐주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연출을 맡은 한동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네. 어떻게 보셨을지가 제일 궁금하고요. 네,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, 혹시 아니어도 한 번 더 보시면 재밌으실 거니까 <laughs> 넓은 마음으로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저는 영일 역할을 맡은 곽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정말 전에 인터뷰하실 때 저기 정민 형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사랑에 대한 영화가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사랑, 투명에 가까운 미사 여구가 필요 없는 그런 사랑에 대해서, 가족에 대해서 그런 작품이니까 많이 소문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한혜진 씨가 안 계시고 이렇게 남자 4명만 이렇게 앞에 앉아 있으니까 <laughs> 조금 네, 답답하기도 하십니다. <laughs> 그리고 박